안녕하세요. 시골엄마의 손맛입니다. 오늘은 생 깻잎을 한번 그냥 무쳐 볼게요. 장 4큰술 다시 낼 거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걸 먼저 약 같은 것도 혹시나 있을까 싶어서 식초를 한 2수저 정도 넣고 한 10분 동안 담가 놓을게요. 그러고 요거는 육수를 조금 끓여서 놓을 거예요. 깻잎 묶음을 조금 담가 놓을게요. 한 10분 정도. 식초를 수저 정도 놓을게요. 이제 육수 끓여서 저기다 한 반 컵 정도만 집어넣을 거예요. 나머지는 청국장 끓여 먹어도 되고. 그러니까 이거 얹어 놓을게요. 네, 이제 그 깻잎에 넣을 양념을 소개할게요. 간장, 매실액, 고춧가루, 양파 반 개, 당근, 청양고추 파란 거, 빨간 거 하나씩, 대파 송송 썬 거 반 뿌리나 한 뿌리 정도, 그러고 마늘 한 스푼, 생강 한 꼬지, 멸치젓. 양념을 해볼게요. 가루를 4스푼 넣을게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멸치에 2수저, 간장, 진간장입니다. 4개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마늘 한 수저. 한 수저도 넉넉하게 들어가네요. 생강 한 꼬지. 매실액 2스푼 넣을게요. 하나, 둘, 파 송송 썬 거. 양파 길게 그냥 넣을게요. 청양고추. 육수 반 컵 정도 넣을게요. 그래서 요거 숙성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 할게요. 이렇게 조금 뻑뻑하게 해주면 돼요. 여기다 깻가루 2수저 넣을 거예요. 되게 쉬워요. 깻잎을 이렇게 흔들어서 하나씩 씻어줍니다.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쫙, 쫙 해서 이렇게 세워둬요. 이제 10분 이상 이거 됐네요. 조금 손질할게요. 다듬어서 무치게.
양념한 거 이제 숙성이 좀 된 것 같아요. 여기다 깨소금 한 수저 넣어줄게요. 양념 다 됐어요. 켜켜 발라주면 되죠. 하나씩 해도 되는데 몇 개씩 이렇게 끼얹어가지고 하면 다 스며들어. 조금씩 이렇게 김치 바르듯이.
잠깐만.
이렇게 하면 다 간이 스며들어요. 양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양념이 딱 맞네요. 이제 다 됐어요. 그냥 생깻잎 꼭꼭 이제 내일 되면 잡숴도 돼요. 이게 꼭꼭 눌려지거든요. 지금까지 시골 엄마의 손맛이었어요. 이게 간이 딱 맞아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